네, 안녕하세요. 섭쌤티비의 김호석 선생님입니다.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과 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어, 모집 용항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일 점 오 미터 뒤에 있는 선을 밟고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밟고 준비하신 채로 자율 출발을 하셔가지고요. 십일 점 오 미터 앞에 있는 부저를 누른 뒤에 스타트 라인에 가까웠던 부저를 누르시고요. 다음 십 미터 왕복을 하시면은 측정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스타트 라인을 제외하고는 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맞는 거죠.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대로 스타트 라인에 발을 디딘 채로 스타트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연습을 하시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보폭이 큰 친구들이야 발을 한 발만 바꾸면 되겠죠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우리가 원래 출발선에서 하던 것처럼 본인의 원래 발대로 해도 보폭수는 똑같이 두 발만 늘어날 뿐이지 측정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주의하셔야 될 거는 바닥에 손을 짚거나 부저를 손이 아닌 어, 다른 부위로 누른다고 했을 때는 파울이 될 것이고요. 그 외에는 선을 밟고 출발하는 거를 주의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전국에 있는 패스 지점 중에 가까운 곳에 방문하셔서 상담과 실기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